그캔트리게요위위프론트 네, 오케이. 에비피 네, 있네. 쿼드. 민피터. 혼자인 것 같아요. 제 말고 안 보이는데. 그럼 여위가드론플리츠 프론트 가드런 가드론 진짜 있고. 없어요, 오늘. 있을 수도 있 스매싱 도관 가드론 플리츠. 이거 600 지금 찍어줘요. 그 다이아딕 에브라 여기 붙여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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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침탐 좀 깔아줘요, 앞에. 그리고 가드론 깔아주고. 스매시도. 스매레이어 스크립안 아, 보인다? 여 아닌데 이거 스크립 아닌데? 어서건 하나 하트 마크 나앞발막치 어, 어, 아, 페이크 웨이 어, 스크트스크크 프리즈 에컴 웨스트 성문 성벽 조심해요 미피 하 어, 몰래 네, 올라와있다 홀드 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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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피 들어오잖아 지금 홀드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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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6-0-0 나이스 쉐쉬쉐쉬 h y Why? 컴백 와이코 a c k Come b a 가드 Come back! Come b 들 c 롱보는 쿠프리요. c k Come back! Come b 이 c k Come b 치 c k Come back! Come b a 페이크 o 페이크 a 페이크 o 페이크 a 페이크 여러분 스 a c k Come back! c 더탱 레디 이스트 킬더탱 레디 사우스 이스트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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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웨이, 웨이 여러분, 웨스트 You're not w a l k i n 스트 샬로 r e n t w o o 주 n e not walking. You're not w a l 이 i n g You're not walking. You're not walking. You're not walking. You're not walking. You're n

왜? 여러분 됐소? 인사이드 레디는스매싱 도어. 인사이드 레디. 하트박 크게. 킬 많아요. 여러분 아, 인사이드 ya? 다 같이 쓰리 킬타택포. 원킬터택아 봐줘요. 아, 여러분 아, 디펜 레디. 노스랑 아. 노스에스트 자리 잡아요 네, 이제. 여러분 디펜 레디. 얘네 둘 올라가네. 디펜 레디. 올라가어요 레디. 디펜 레디. 이제 예상에 10초 돈다. 이 사이드 힐 좀. 인사이드 킬 탱커부터 잡을 거야. 탱커 심발 빠졌다 쟤. 여러분 이스트 킬더탱 레디? 웨 왜? 나오면 여러분 이스트 스매싱 도어 레디. 여기 뿌시고몸 옆으로. 예예예 예. 나이스. 캡 플래시. 피라비 피라비 피라 프론트로. 떴어 이거. 여러분 아크트로. 아, <놀람> 여러분 뒤편 레디. 오 쉣. 여러분 카미스 카미스 카미스. 여러분 이스트 샬로스 3. 후? 와 킬더탱. 나 빠랐어요. 나이스. Nice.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스매싱 도어. 에 사우스웨스트 캡퍼. 여러분, 노스로 붙어서 여기 나 있는데 가드로 깔아 줘야 돼. 가드론. 나 웨스트 보세요. 나나 웨스트 보세요. 제가 팁 깔아 주고. 나 있는데 가도록 깔아줘 웨스트도 우리 그아가 볼게요. 웨스트. 어, 어, 나나가 있어. 웨스트 웨스트 나온다. 그아 죽었어. 웨스트 웨스트. 여러분 웨스트 드펜. 아, 아, 아. 어 안돼 안돼. 여러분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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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컴백 웨이 웨이 웨이. 우리 콜러. 애는, 아 우리 얼라이언스 콜러 다이. 웨쉐쉐쉐쉐 쉐. You have 콜러 해니? 해니. You have 썸 콜러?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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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비트랜스 수차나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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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봐아줘도 되거든. 여러분 인사이드 킬더탱 레디 앤 컴백 레디. 여러분 웨스트 a 롯 쓰리 후 원샷 샬롯 웨스트 컴백 컴백 노스 웨스트로 컴백 사우스 이스트 딜레이 노스 웨스트로 이슬 왔 이슬 왔다 이슬. 팝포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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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포포 사우스 이트 딜레이 웨이 홀딩이홀딩이홀딩이 넥스 인게이지 위 초크 레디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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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웨이 웨이 아밀리오 웨이 써다오 여러분 프론 사우스 이슬 레디 3세컨드레이 n 웨 s later, w a 이3세컨드레이 n 사우스 이 t e r s o u 인사이드 s t ready, 이 a 초크 3, 2, 1, 초크 o k 나 r d e 이 e n d e n t 디펜 p e n 이 e n t d e p e n d e 드 t h 홀드 d the hold 이 h e h o l 이 the h o 이 d the 에 o l d the hold the hold the hold the hold the hold t h <목소리> 여라인스폴일러 웨이팅 앤위저스 a s t k 여러분 로스 안 나게 좀 k three, t 스 o one kill attack. Script check, come back, come b a c 디펜 o m e b a c 다 여러분 디펜 d 초크 p e n d dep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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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컴백 e n d d 컴백 e n d depend, d e p 앞에 여러분 할게요. 컴백! a c 히 Hit 프론트 i t 웨이 이거 t 이크야 r o m p t it up! w a 샬 t You go baker! You have s 이 웨이. 파티 한명 빼고 다 있어요? 우리 26 쟤네 23 23? 아 근데 지금 못들어 s 요 a l l o 우 chalamoki! I have a good one! Wait! I have a good one! Wait! 왜, 여러분 킬더 가드 플리즈 웨스킬도 가드 플리즈 웨스킬도 가드 리즈 여러분 사우스 웨스캐퍼. 여러분 들었다. 여러분 사우스 파포션에 사우스 테크 워킹 똑똑하게 유지되게. 여러분 사우스 테크 고디 3. 또. 사우스 템 사우스 템 사우스 템 사우스 테 여러분 컴백 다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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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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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레이. 딜레이 여러분 힐러. 인사이드 힐러밴. 컴백에 홀드. 컴백에 홀드. 여러분 인사이드 플리즈여러 고디. 여러분 에너미 고디. 에너미 고디 파포션 꼬 s o u t h 틀 a s t is ready, 트 o u t h e a s t is counted, Southeast is counted, s o u t h e a 초크 i 초크 o u n t e d s o u t h e a 컴백! is counted, s o u t h e a 인사이드 counted, s o u t h 홀드요, 홀드요, c o u n t 이 d s o 웨이, 웨이, 이 오케이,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사우스 스도 디탱 어파플님 거기 봐요 샬헤비메안겹치세지잖아 예. 우리 이스트 불을 도는거 확인할게 이스트 불을 도는거 우리 한명 마크해야 돼 디탱 마크 있어요 나왜 쟤네 부담스러워 쉽게는 못 들어오거든요 웨님이 전담해요 거기에요네리님이 우리 왕관기 중 프런트 계속 봐요 헤론 스피 지금 어준님 반대편 가면 되는거히님님 사우스 c 롤다들어갔어요 i e pro. I'm b 나 k e r I'm baker, I'm 여러분 e r I'm baker. You're a sauce r e a d 여러분 u r 크 a sauce walking, walking, walking. You're a sauce at 우 왜 나한테 이렇게 멀, 멀어져서 해. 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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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컴백. 고에 꺾어서 우 한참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컴백 이이스트 브로우 맞았네 <레> <and choke? 레> 여러분 힐업 프론트 힐업 프론트 힐업 프론트 케어 프론트 케어 왜왜 여러분 컴백 앤 초크 레디 이거 헤비맨한 명이 수명 아꼈다가 저박아안될게 그래? 애들 이스트 많이 나온다 이스 많이 나온다 여러분 쉬 들어온다. 헤드번 레디. 헤드번 레디. 애쉬에 조심. 카운트, 여러분, 애쉬 조심. 카운터. 여러분 애쉬애쉬 헤드번 레디. 사우시트. 헤드번 레디. 어, 슬아야 여러분 사우시트 다 치쓰리. 투원 사우시트. 아니, 조금만 이따 가능할까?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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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레디 아, 금방. 디레이디레. 나 초크 해려 뭐 이거. 초크 네. 너도 헬련. 아까서 가지고. 죄송초 나왔어요. 괜찮아 오케이. 쟤네 26 우리 27. 우리 시 27. 쟤네 레벨 중요하지가 않아요 근데. 아, 쟤네는 레벨 중 근데 더안 중요해. 쟤네 리그가 빨라서. 에브랑 컴스업. 애브랑 컴랑컴 썼어 아, 아 빨리 빨리, 끌려갔다. For... 케어해줄 테니까 빨리 나와 나와. 왜? 여러분 킬더 가드퍼스트 플리즈. 킬더 가드 이거 잡아줘야 돼. QW. 에쉬에만 조심해. 에쉬에 네. 사우스 이스트 올 거고 네. 아까 오버돌 봤죠. 아 죽었어. 서스트가. 사우스 이스트 보고 있죠. 누가 네. 한 명이? 네. 우리 노스 어, 쪽에 까시하나 뒤에 불몽탱 네. 둘이 있고. 사우스 이스트 스매싱 토어. 여러분 아까처럼 노스에 가득 가져. 오케이, 꺾어주겠다. 터코님 우리가 먼저 안 치면은 쟤네 뒤탱 깊숙히 박아요. 자기네 인기지 할 때. 오버돌 조심. 오버돌 봤다. 오버돌. 여러분 사우스 스킬 다탱 샬로 3. 쓰리, 샬원 샤로우. 에쉬에 에시에 아이고. 컴쉬 컴백, 컴백 패스 컴백 c o 에 e back, c o 컴백 back. 컴백 not sure if you're coming back. c o 아, e back, come back, come back. I'm not sure if y o u 다 여러분, 팜 노스 e 스트저여기있어요 t to show your video. We're going 요 o get there. Wait, oh. We're going to get t 컴백. r e 컴백, h to r 해야 돼서. 가야 된대. 컴 o 다저디스마트 아저씨, w a l 컴, i n g 디스마 k i 여러분 노스 k i n g walking, w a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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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g w a l k 웨이, g w a 이 k 이 n g w a l k 컴 n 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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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l k i n 웨 walking, walking, w a l 이팅 a n g walking, w a l k w i 같이 게지. 노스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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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노스램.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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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로 이제 컨트롤. 이런 딜레이 댐. 에러 미인 게지. 순 웨이 웨이 웨이. 박았어 박았어. 시작한 노스로, 노스로 다 지금. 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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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레이 풀 딜레이. 풀 딜레이 풀 딜레이 풀 딜레이 폴 딜레이 여러분 노스 워킹 노스 이스 워킹 폴 딜레이 님제리가됩점더 빨라요 오 나이스 6 0 0 마이터 피어서 되네 노스 이트로 노스 이트로 여러분 애너의인이지순왜이 노스 이트로 여러분 안뺏폴 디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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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 이트 다치 3 2와 노스 이즈 리 노스 이 노스 노스 이 노스 이스이 노스 이스이스이스이 브로링 컴 노스 스템브링컴 노스 스스컴스컴스 여러분, 여러이여러이여콜분여러못들이가 여러분, 여이 여러분, 웨이웨이웨이 여러분, 컨러분 여러분, 여러분, 여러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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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초크 여 초크 여러분, 여러분, 여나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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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러분, 컴백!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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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나여러 여러분, 여러분, 여 여러분, 여러분, 스러분컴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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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러분, 컴스아웃 컴스아웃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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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고 있어. 턴돈다. 아, 테 여러분 이스트로. 여 여러분 이스트로. 고딤 레디. 위 고딤 레스트 라스팅 게이지. 여러분 이스트 고딤. 여러분 이스트 나가치 스리, 투, 원 이스트. 여 이스트. 돈다돈다돈다돈다 웨스트 바뀐다. 페이크. 웨스트 바뀐다. 지금 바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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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라 웨스트 히락 좀만 더 해주면 다나더 했을 때. 스피드 웨스트에서 왔어. 웨스트 오라고. 우리 멤버는 나가지 말고 무문. 그렇 인사이드야. 웨 빠졌어 웨스트. 디펜 i t 웨 a 웨이웨 a i t wait. Wait, wait. w a 웨 t wait. Wait, w a 사우스 a i t wait. Wait, wait. Wait, w a 캐치 w a i 이 w 이 i t Wait, w 안 i t w a i 이 w 이 i t Wait, w a 트 t Wait, wait. Wait, 안안 w a i 디펜, a 디펜 w 디펜, t 디펜 i 디펜, a 디펜 Wait, wait. Wait, w w w a 이 w w, w, w. w. 웨이 여러분 컴 웨스트 여러분 노스 웨스트 케이카이밍 노스 웨스트 여기 로드룸에 있으면 우리 분리해 우리 나갔어 여러분들이 웨이 얘네 no 네, 다 맞았어요 관리더 죽었다 웨이 이네 오케이 컴 노스 웨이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레디 이스트로 워킹 레디 여러분 이프트 고디프 쓰리 텐력 깔아라 두원 이스트네 이스트네 이스트 여러분 컴 노스 웨이 오케이 컴 노스 웨이 얘네 이스트 많다 태버 태버 태스 앱브라 컴 노스 여러분 컴 노스 플리즈 컴 노스 플리즈 웨이 웨이 왔어 우리 우리 애들 왔어 웨이 여러분 컴 사우스 이스트 볼포시 이스 여러분 캄사 소스 디펜드디 파퍼셔디 여러분 파퍼셔디 스파이더스 스파이더스 여러분 카비스 캄사 소스 캄사 소스 여러분 캄사 소스 여러분 3세컨드로 사우스 레디 사우스 여러분 사우스 웨이 웨 사우스 웨스도 나같이 쓰리 나도 이스트 막토감 사우스 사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구스웨스트 초코 조심해요. 초코 조심해. 아이다 이 노스 보겠다. 스크릿 노스 있어야 지금. 얘네 뱀만 다 빠졌다. 스 있어요. 스나 두고 여러분 웨이 웨이 여러분 딜레이 딜레 딜레이, 여러분 o u r 넥스 o 게이지 사우스 이스 Next thing is south 웨 <목소리> okay, a s t a l r e a 스 y Wait, 리 a i 사우스 u 사우스 o u 템 사우스 s 스템 o u r e 프 o i n g to go t 이 south 이 a 이 t Two, o 이 e south 이 i t y south city, s 웨 u t h city, south city. f r o n n w 인사이드 웨한 Everyone, we next i a t e 이 oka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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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south 아, east. 여, 나갔다, wait, w a t w a a i t w a i 제발, a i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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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t w i t wait, i t wait, w 이 i t wait, wait, w t t t wait, wait, i t w i t w i t w i t w i t w i wait, i n w i t w i i i i i i i 아야 스매싱 도어 스매싱 도어 get, get on, 되니까, 여러분 s h i n g door, 다 너무 이 b a n d a no. h 네가 a i 쪽으로 넘어 l 되니까 e t o l 들 여러분, 위, 여러분 스매싱 e 어 스매싱 t 어 스매싱 h 어 r s m a s h i n 스매싱 o 어 스매싱 s 어 스매싱 d 어 스매싱 m 어 s h i n g door, s m a s h i 디 g door, s m 레디 h i n 디 door, s m a s h i 디 g d 스 o r smashing door, s m a 레디 i n g 다 여러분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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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홀딩 계속 웨스트로 얘는 웨스 고디 웨스 고디 웨스 고디 웨스 고디, 고디? 나외로쭉 나간다고